북한에서 돈을 많이 벌었다는 이유만으로 오십 대 부부가 총살당한 충격적인 사건, 그 진실을 함께 파헤쳐 볼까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북한 평양의 미림지구에서 묵묵히 개인 사업을 이어가던 오십 대 부부가 공개적으로 총살당하는 비극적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돈을 많이 벌었다는 이유로 반공화국 반사회주의 행위와 더불어 반동사상문화 배격법을 위반했다는 터무니없는 혐의를 뒤집어썼습니다. 더욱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외화 불법 유통, 외부 조직과의 부적절한 연계, 그리고 반국가적 메시지를 유포했다는 황당한 혐의들이 추가적으로 적용되었죠. 처형은 김정은 위원장의 방중 직후인 이천이십오 년 구월 초에 전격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평양의 한 야외 공간은 순식간에 공포와 비탄으로 물들었습니다. 수백 명의 주민들이 강제로 동원되어 이 끔찍한 광경을 두 눈으로 똑똑히 지켜봐야만 했습니다. 심지어는 죄 없는 미성년자들까지 그 자리에 함께해야 했습니다. 시장 관리자들과 노점 책임자들은 필수로 참석해야 했으며 어린 자녀를 맡길 곳이 없는 불쌍한 주민들은 갓난아기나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와야만 했습니다. 도대체 이 평범한 부부는 무슨 이유로 무슨 잘못을 저질렀기에 이토록 끔찍한 처벌을 받게 된 것일까요? 그들은 단지 열심히 살아갔을 뿐입니다. 이 부부는 전기 자전거, 전동 오토바이 부품, 그리고 일반 자전거 판매, 수리, 대여 사업을 통해 작지만 소중한 수익을 올리고 있었습니다. 조선직업총동맹 중앙위원회에 정식으로 등록된 사업가였지만 부업을 통해 추가적인 이익을 얻으면서 자연스럽게 시장에서 작지 않은 영향력을 행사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성공을 시기하는 일부 주민들은 그들의 높은 가격, 형편없는 품질, 그리고 오만하게 보이는 태도 등에 대해 불만을 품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북한 당국은 겉으로는 이들의 오만 불손한 태도와 반공화국적 행위를 문제 삼았지만 실제로는 이들의 경제력이 이미 당국의 통제를 벗어났다고 판단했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더욱이 반국가적 메시지 유포 혐의는 북한 정권이 필요에 따라 언제든지 누구에게나 적용할 수 있는 매우 모호한 죄목으로 악용되곤 합니다. 북한 당국은 이번 공개 처형을 그럴듯하게 포장하며 경제 질서를 어지럽히는 행위에 대한 본보기, 경제 혼란 방지와 대중교양을 위한 모범이라고 뻔뻔하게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처벌은 분명 외부와의 불필요한 연계 차단과 민간 사업가들에 대한 통제 강화라는 두 가지의 명확한 메시지를 동시에 전달하려는 의도로 풀이됩니다. 이는 곧 국가가 묵인하고 허용한 경제활동의 범위를 감히 넘어서는 행위에 대한 강력한 경고이며 외국과의 협력에 있어서도 북한 내부의 철저한 규율이 무엇보다 우선이라는 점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처형이 집행된 직후 시장 거래량은 급격하게 감소했고 처형당한 부부와 관련된 물품 조달 역시 극도로 어려워지면서 지역 경제는 심각한 타격을 입었습니다. 북한 내에서 사업을 운영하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언제든 우리도 이유 없이 잡혀갈 수 있다는 극심한 공포감이 빠르게 확산되었습니다. 북한은 외부 정보의 유통, K-팝 콘텐츠의 소지 및 전파, 외화 밀거래 등 특정한 행위들을 반공화국 범죄로 규정하여 잔혹한 공개 처형을 자행하는 사례가 끊임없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공개 총살형은 일반적으로 세 명의 군인이 희생자에게 다가가 무자비하게 여러 차례 총격을 가하는 끔찍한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이 충격적인 사건은 북한 정권이 얼마나 자국민들을 억압하고 철저하게 통제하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극명한 사례입니다. 경제적인 자유를 추구하는 지극히 당연한 행위조차 반역으로 간주되어 처벌받는 비참한 현실은 북한 사회의 어둡고 슬픈 단면을 고스란히 드러냅니다. 이 사건을 통해 우리는 북한 주민들의 기본적인 인권 상황에 대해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끔찍한 비극이 더 이상 되풀이되지 않도록 국제사회의 지속적인 관심과 끊임없는 노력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북한에서 단지 돈을 벌었다는 이유만으로 무참히 총살당한 오십 대 부부, 그들의 억울하고 안타까운 죽음은 결코 우리 기억 속에서 잊혀서는 안 될 것입니다.